안녕하세요. 오늘은 증권거래세 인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거래세가 인하가 되었거든요. 거래세는 원래 보통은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매도할 때 0.3% 정부에서 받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 인하에 대해서 계속해서 회의가 많았는데 드디어 이제 결정이 얼마 전에 났었고 오늘부터 이제 결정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매뉴얼 보면은 2019년도 6월 3일부터 반영되는데 주식은 결제일이 3영업일이거든요. T 플러스 2일. 그렇기 때문에 5월 30일, 즉 오늘 매도 체결분부터 매도세 인하된 거를 적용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간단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매도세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뭐 유가증권 같은 경우는 코스피고요. 우리가 코스피라고 부르는 것들, 그게 유가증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든 이제 0.15에서 0.10으로 0.05가 줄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3에서 0.25로 또 0.05, 그 다음에 코넥스 0.3에서 0.1로 0.2 많이 줄었고요. KOTC도 마찬가지고. 하지만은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의 농어촌 특별세는 0.15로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0.15가 아니고요. 거기에 농어촌 특별세 0.15가 또 붙어가지고 0.3%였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뭐 기억하기 쉽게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0.3이라고 기억을 하셨으면 되는데, 일단 그런 식으로 되고, 비상장하고 장외거래는 0.5%, 이거는 변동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제일 신경 써야 될 거는 코스피, 코스닥 아니겠습니까? 근데 코스피는 원래 0.15 더하기 0.15 해서 0.3% 유가증권 시장, 그 다음에 농어촌 특별세가 붙죠. 그 다음에 거기서 0.25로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농어촌 특별세는 똑같이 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0.3에서 0.25로 0.05씩 이렇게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간단할 겁니다. 즉 0.3에서 0.25 정도로 다 이렇게 인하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간단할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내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 코스닥 0.05씩. 그래서 0.3이 아닌 0.25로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거. 5월 30일 오늘 목요일부터 거래분부터 가능하세요. 근데 뭐 앞으로 아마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더 내린다, 단계적으로 내린다는 말이 많고요. 생각보다는 뭐 별로 안 내렸다, 뭐 이런 의견들도 많지만은 추가적으로 내리게 된다면은 뭐 나중에 아무래도 뭐 양도세라든지 또 이런 걸 부담할 수도 있으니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래도 내리니까 조금이라도 내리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요거 이슈가 있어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